大家好, 안녕하세요. 중국어 주원쌤이에요. 항공산업에서 자주 쓰이는 패턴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어디 어디에서 뭐뭐뭐 하다 라는 패턴인데요. 在哪里 동사라는 구조로, 자, 在哪里 어디에서 동사한다 라는 뜻이에요. 자, 여기서 在는 개사로 쓰여서 뒤에 장소명사가 오고 뒤에 동사가 오는 구조로, 자, 어디에서 동사하다 라는 구조로 우리 어법상 이루어졌고요. 자, 그럼 첫 번째 표현, 어디에서 짐을 붙일까? 라는 표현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在哪里托运行李？在哪里托运行李? 자, 在哪里 하면은 어디에서, 托运 붙이다, 行李 짐이란 뜻이에요. 在哪里托运行李 어디에서 짐을 붙일까? 라는 표현. 두 번째, 자, 항공권을 살까요? 라는 표현 한번 배워보도록 할게요. 在哪里买机票？在哪里买机票? 자, 우리 买 뒤에다가 机票를 붙이면 买는 사다란 뜻이고 机票는 이제 비행기표란 뜻이에요. 그래서 在哪里 어디에서 买机票 비행기표를 살까? 라는 두 번째 표현, 어디에서 짐을 찾을까? 라는 표현인데요. 在哪里提取行李？在哪里提取行李? 자, 어디에서 在哪里? 자, 우리 찾다라고 하면은 提取라는 동사를 쓰고 뒤에다가 行李라는 짐을 쓰면 됩니다. 그래서 提取行李, 짐을 찾다라는 표현이에요. 우리 어디에서 뭐뭐뭐뭐 하다라는 표현이 在哪里 뒤에 동사를 쓰는 구조로 배웠거든요. 자, 그래서 在哪里 동사라는 패턴을 여러 가지로 붙이실 수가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첫 번째, 어디에서 쇼핑할까? 두 번째, 어디에서 밥 먹을까? 세 번째, 어디에서 소개팅할까? 뭐 이런 표현들 있잖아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로 이제 만들 수 있는데, 여기 댓글에다가 여러분들이 장문하신 在哪里 동사 패턴을 써주시면 주원쌤이 무료로 첨삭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在哪里 뒤에다가 동사를 쓴 어디에서 동사하다 라는 패턴을 배워봤는데요. 여러분 유익하셨다면 구독해주시고 댓글을 달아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